안녕하세요. 홍식이디저트 대표 홍상석입니다. 제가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라떼아트 파우더라는 제품입니다. 이 라떼아트 파우더는 간단히 말해서 라떼 아트를 연습하실 때 비싼 우유 대신에 저렴한 가격으로 이 파우더를 사용해서 라떼 아트 연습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파우더에 물만 타면 우유가 되는 아주 신박한 제품입니다. 이거는 이제 세계 라떼아트 세계 챔피언인 엄폴하고 같이 엄폴이 테스트에 참여해서 같이 만든 제품이고요. 일단 뭐 보시면은 우유값과 이게 유통기한도 2년이라서 엄청 길고 보관도 편리하기 때문에 우유처럼 이렇게 많이 쌓아놓고 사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사이트에서 6,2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
6,200원이요?
6,200원으로 우유 7리터를 사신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라떼 아트를 연습하시는 분들이나 교육원 등에서는 매우 필요하겠네요.
네네. 그렇죠. 네네. 아무래도 저렴한 가격, 그리고 이게 실제 했을 때 우유와 이질감이 거의 없습니다. 이 제품은. 그래서 스팀 쳐도 거의 우유와 비슷한 효과가 비슷한 효과되고.
그러면 물과 그 비율대로 맞춰서 만든 후에 스팀으로 우유 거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, 이 얘기죠.
네. 네네. 똑같이 이 물에다가 이 파우더를 넣어가지고 저으면은 우유가 되는 겁니다. 그 상태에서 이제 스팀을 치시고 똑같이 라떼 하면 쌀을 품은 달고나의 약자로 쌀고나라고 이름을 지었는데, 기존에 요즘 이 달고나가 시장이 요즘에 핫하게 달고나 커피가 유행하고 있는데, 그 달고나에 쌀티밥을 넣어서 버무려 가지고 만들어낸 신제품입니다.
아,
드셔보시면은 예전에 그 달고나 과자가 있던 그냥 엄청 단맛만 있었다면 이거는 달콤하면서 구수한 맛을 같이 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세대 사람들이 다 좋아할 수 있는 카페 음료 재료로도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냥 디저트로 드셔도 아주 맛있는 제품입니다. 네.
동일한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한가요?
네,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시제품이 막 개발되어서 나온 상태고, 조만간에 홍식이디저트 사이트에서도 구매 가능하시고 아마 스토팜에 따로 판매도 할 예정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대표님.
네, 감사합니다.